음, 너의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이거 y는 fx 빼기 x와 어, x축의 교점 개수를 구하는 거야. 교점 개수를 구하는 거야. 근데 얘를 좀 복잡하니까 치환해 버릴까? 어떻게? 지엑스라고. 지엑스는 fx 빼기 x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근데 문제에 나와 있는 게 f 값이 되게 많이 나와 있단 말이야. 영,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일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요. 지 영, 지 삼분의 일, 그리고 지 이분의 일, 지 삼분의 이, 그리고 지 사분의 삼, 그리고 지 일. 이 여섯 개의 값을 다 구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야. 지 영은 뭐냐면 에프 영 빼기 영이고요. 지 삼분의 일은 뭐냐면요. 에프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야. x에다가 삼분의 일 집어넣은 거야. 어, 지 이분의 일은 뭐야? 에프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고요. 그럼 해볼게. 지 영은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요. 지 삼분의 일은 거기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일은 몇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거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되고요. 지 삼분의 이는 에프 삼분의 이 빼기 쓸까 그냥? 에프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이야. 에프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사분의 삼이거든. 그럼 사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이니까 얘는 십이분의, 십이분의, 음, 사분의 삼, 십이분의 구, 십이분의 일 되고, 그 다음에 지 사분의 삼은 에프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삼이거든. 에프 사분의 삼은 오분의 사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오분의 사에서 사분의 삼을 빼면은 얘는 이십분의 오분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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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삼, 오, 십오. 얘도 이십분의 일 되네. 다음 지 일은 에프 일 빼기 일이거든. 에프 일이 몇이라고 나와 있어? 에프 일이 육분의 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지엑스 함수의 좌표를 다 찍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x축, 그리고 대충 y축. 그래서 여기 영, 그리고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일. 여기 삼분의 일, 어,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일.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제 지 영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처음에. 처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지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일이래. 위로 올라가야 돼.
육분의 일이래. 그 다음 지 이분, 근데 숫자들이 되게 좀 그렇다. 음. 어쨌든 육분의 일이니까 위에 있대. 여기 육분의 일. 음, 여기 육분의 일. 이분의 일도 되게, 되게 아래쪽으로 보내야 돼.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충 여기 있고. 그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뭐가 된대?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된대. 엄청 아래로 내려가네. 대충. 그냥 대충 그리는 거 아래 있다만 중에. 음, 마이너스 육분의 오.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몇 나오는데 십이분의 일 된대. 위로 올라가. 여기 십이분의 일. 그리고 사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이십분의 일 된대. 위에 있어 그냥. 여기 십이분의 일, 여기 이십분의 일. 그리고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된대. 그래서 다시 이렇게 가서 이게 마이너스 육분의 일. 중 이렇게 이렇게 점 찍은 걸 잘 연결해주면 되는데 삼분의 일일 때 육분의 일이죠 여기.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이 됐을 때 마이너스 육분의 오까지 쭉 내려왔다가 그리고 삼분의 이가 됐을 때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까지만 내려갔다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냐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지. 그죠? 교점 개수 네 개니까 답은 몇 개? 실근 개수 네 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괜찮아요? 네.